안녕하세요. 저는 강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이잖아요. 허쉬초코 카카오파이 먹어보겠습니다.
자, 이게 한국 전통 가옥 한옥. 아, 우리나라 옛날에는.
네, 많이.
네, 아무도 없느냐?
진짜 맛있어.
근데 그 10대에 걸쳐 300년이 지난 지금까지 300년 된 집이에요. 나는 굉장히 많이 된 집이에요. 300년 동안 유지됐는데 이제 오늘 우리 숙소가 여기. 한국의 뭔가 역사와 전통이 있는 가시죠.
이거 버려라, 형님 쓰레기통에.
네.
어, 착하다, 형님. 미미공주가 착해.
네, 아빠 감사합니다.
300년이 지났는데도 거의 뭐 그대로 유지됐어요.
알았지?
올라갈 거야.
응? 아빠 깜빡했다. 아이고.
신호위반 사고가 많군요. 사실 신호위반, 속도 위반 사고 등
그 꼽는 거 속게 아빠가.
네.
어.
누구나 실수로 이럴 때 자동차 사고 처리 피해자 사망, 중상해 1, 2, 3급 부상 시 10대 중과실로 20주 이상 진단 시 1인당 5천만 원 한도, 자동차 사고 벌금도 한 사고당 법원 확정 판결금액 대임 2천만 원, 대물 500만 원 한도, 정식 기소 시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 비용 한 사고당 500만 원이 아닌 1,000만 원 한도 실손 비례.
조금만 참아. 아빠가 꼽는 거 속게.
배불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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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안녕.
입원일당 180일 한도.